안녕하세요, 뜀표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대전 사 일차 방문. 오늘은 어디를 가냐? 맛있는 녀석들 설문조사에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한 태평소국밥에 갑니다. 그럼 따라오시죠. 고! 자, 태평소국밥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어요. 예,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다 주차하시면 되시고요. 이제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제 외관 모습입니다. 옆 캐릭터와 원조자가 없는 업소는 모두 유사업소입니다. 자, 여기가 원조, 어, 건물 자체가 태평소국밥 건물이네요. 자, 이십사 시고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형 뭐 시킬 거예요? 소국밥. 아, 소국밥으로 두 개. 저희 소국밥으로 두 개 주세요. 예, 소국밥 두 개. 자, 지금,
빨간 거 먹으려면 내장탕 먹어.
지금 몇 시죠? 한 아홉 시 사십 분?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자리가 없습니다. 여기 보시면 소국밥은 육천오백 원, 따로 국밥 칠천 원, 내장탕 있고요. <laughs> 여기 보시면 난동 부리지 마세요. 경찰서가 십 미터 옆에 있습니다. 예, 난동 부리면 안 됩니다. 기본 반찬은 빈티지하게, 이게 뭐죠? 밥그릇인가? 예, 조그만 밥그릇에 이제 담겨 나오네요. 김치랑 깍두기 딱 두 가지 종류고요. 자, 국밥이 나왔습니다. 자, 어, 여기도 밥이 말아서 나오네요. 어, 고기 건더기. 자, 어, 약간 맛이 소고기 뭇국이랑 비슷하네. 그죠?
소고기 뭇국인데?
예. 아, 형, 공깃밥 양 작으면 하나 주문해요. 밥맛이 더 넣어먹을까요? 이모!
인종 있어, 인종.
아, 이거 있어. 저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. 예. 네, 감사합니다.
저는 공깃밥이 부족해서 하나 시켜서 반반씩 나눠 먹겠습니다. 아, 고기도 원래 이런 거 웬만하면 뻑뻑하잖아요. 부드럽네. 약간 소국밥이라고 하면 우리한테 생소한데 소모, 그 그냥 소고기 뭇국이라고 하면, 그지? 한 숟갈에 고기 하나씩 먹었는데도 아직도 고기가 남아있네. 자, 다 먹었습니다. 일단은 한 줄 평은 나가서 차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자, 다 먹고 나왔습니다. 저 뒤에 보시면 줄이 서 있습니다. 지금 시각이 아직 열한 시도 안 됐는데 이십사 시 집인데 벌써 줄이 서 있어요. 음. 자, 이제 한 줄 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. 태평소국밥. 일단 여태까지 간 맛집들 중에 사람은 제일 많았어요. 저희가 아홉 시 사십 분쯤에 이제 도착했는데 그 이런 시간에도 불구하고 자리가 몇 테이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약간 구석진 자리에 앉아가지고 식사를 했는데 일단 맛은 어, 소고기 뭇국이랑 좀 비슷한 맛이에요. 음, 약간 우리가 예전에 어렸을 때 그 할머니 집에 뭐 제사 지내러 간다거나 하면 할머니가 뭐 손수 막 소고기 찢어가지고 막 손수 해주셨던 그런 소고기 뭇국, 약간 고기도 부드럽고요. 정말 맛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조리 과정에서 뭔가 좀 잘못됐는지 제 거는 살짝 좀 짰어요. 그래서 어, 내 것만 이런 건가? 원래 이런 맛인가 싶어서 제가 같이 온 형 거도 똑같은 소국밥이기 때문에 한번 먹어봤는데 짜지 않더라고요. 그 형은 처음에 막 소금도 넣고 뭐 후추도 넣고 고춧가루 넣길래 어 이렇게 좀 짜게 좀 살짝 좀 짜게 나오는데 왜 이렇게 넣지 생각했는데 먹어보니까 제 거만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. 뭐 그거는 어 조리 과정에 뭐 약간의 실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짰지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고기의 양도 많았고요. 음. 다음에 또 대전에 오게 된다고 하면 한 번 더 먹어볼 의사 있고요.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일하러 다시 가보겠습니다. 자, 인사하시죠.
안녕.
안녕. <laughs>